안녕하세요. 밝은 미소 브라이스마일입니다. 오늘은 나를 만나다 30번째 시간으로 제30부 인생을 최고로 사는 비결 성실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성공을 원합니다. 실패해서 고통스럽게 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불해야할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성실이 그 열쇠입니다. 세뮤얼 스마일즈는 인생을 최고로 사는 지혜에서 성공한 500인의 사례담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들이 성공하게 된 공통분모는 바로 성실이었습니다. 이 책은 서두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성실은 우리 인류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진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한국인들에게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냐고 물으면 백범 김구 선생을 늘 손꼽습니다. 1876년 황해도 해주에서 몰락한 집안에서 태어나 가진 것 없고 배운 것 없는 그가 어떻게 오늘날 이렇게 존경받는 정치적 지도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어린 시절 백범 김구 선생은 열심히 공부하여 집안을 일으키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갖가지 부정이 만연해 있던 현실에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과거급제에 실패하고 낙심해 있던 백범에게 아버지는 마의 상서라는 관상학 책을 구해다 주며 공부를 하라고 권했습니다. 풍수 공부와 관상학 공부를 하면 적어도 굶어 죽지는 않을 것이라는 현실적인 이유였습니다. 새로운 의욕으로 김구 선생은 석 달 동안 두문불출하고 풍수와 관상학 공부에 매진하였습니다. 관상학 이론을 접할 때마다 거울을 앞에 놓고 자신의 얼굴을 비교해가며 자신의 관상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신의 얼굴엔 어디 한 곳도 귀격, 부격의 좋은 상은 없고 천격, 빈격, 흉격밖에 없었습니다. 백범일지를 보면 이때의 그의 실망감이 얼마나 큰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과거 공부에 실망하여 비관해하고 있는데 관상 공부를 하고 나서는 그보다 더 큰 비탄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크게 낙심하고 있었을 때 마의 상서 마지막 부분에 눈에 확 띄는 글자가 있었습니다. 상호 불여 신호, 신호 불여 심호. 얼굴 좋은 것이 몸 좋은 것만 못하고 몸 좋은 것이 마음 좋은 것만 못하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때 백범은 무릎을 치며 얼굴 좋은 사람보다 마음 좋은 사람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외적 수양이 아닌 마음을 닦는 내적 수양에 힘써 사람 구실을 하겠다고 다짐한 것이었습니다. 그 후 백범은 1894년 18세의 어린 나이에 동학에 입교하고 이름도 창수로 개명하였습니다. 19세에 동학농민군의 선봉장이 되어 휘하에 수백 명의 부하대원을 이끌기도 하였습니다. 이후의 삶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민비를 시해한 일본 헌병을 죽이고 사형집행 직전 특사로 목숨이 보존되었으며 그 후 상해로 넘어가 임시정부 수반으로 있으면서 일평생을 대한민국 독립운동에 헌신하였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대한민국 최고의 존경받는 정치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마음이 좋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결심을 하고 이를 평생의 지침으로 삼아 노력하고 실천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중요한 것은 환경이나 조건 등의 외형적인 것보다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고 내적 수양에 힘쓰는가 일 것입니다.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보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더 많은 먹이를 먹을 수 있듯이 성실한 사람이 성공을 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근면한 자에겐 모든 것이 쉽고 나태한 자에겐 모든 것이 어렵기만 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성실보다 더 큰 재산은 없다고 했습니다. 성실을 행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보다 엄격해야 합니다. 사람이 훌륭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성실한 자세는 필수입니다. 옛날에 주인이 하인들에게 내가 자네들 덕분에 이렇게 부자가 되었으니 내일부터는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해주겠네. 그런데 마지막 부탁이 있는데 오늘 밤 이 짚으로 새끼를 꼬아주게. 되도록 가늘고 길고 질기게 꼬아주게 라고 말했습니다. 집단을 놓고 나가는 주인을 바라보며 칠복이는 못마땅하다고 투덜거리며 엉성하게 새끼를 꼬았고 마당쇠는 평소보다 더 열심히 새끼를 꼬았습니다. 이 댁에서 하는 마지막 일이니 끝까지 충실하게 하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주인은 하인들에게 어제 꼰 새끼줄을 가지고 곳간으로 오라고 하였습니다. 자, 여기 엽전을 자네들이 꼰 새끼줄에 마음대로 꿰어가게. 그리고 그걸 가지고 가서 행복하게 잘 살게. 두 사람은 앉아서 엽전을 꿰기 시작하였습니다. 엉성하게 꼰 칠복이의 새끼줄에는 엽전이 잘 꿰어지지 않았고 엉성한 새끼줄은 금방 끊어져서 원하는 만큼 가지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마당쇠는 가늘고 질기며 긴 새끼줄에 많은 엽전을 꿰어갈 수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성실하게 정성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있다는 것을 항상 마음속에 다지며 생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화한다고 해도 변할 수 없는 덕목이 바로 근면과 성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알아줄 정도의 성공을 이룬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근면과 성실의 기준에 비추어 그렇게 살아왔다면 그 삶 역시 대단한 성공을 이룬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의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노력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의 밝은 미소 실천 미션은 인터넷 검색 엔진에서 독립운동가이시며 민족의 영원한 지도자이신 백범 김구 선생의 일생에 대해 글을 찾아 읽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 실천 미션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배우고 깨닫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밝은 미소, 브라이트 스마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